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블루밍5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사건번호 2020타경 66311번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블루밍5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은 식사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으로 주변에는 초중고등학교 및 동국대학교 바이오 메디캠퍼스가 위치합니다. 경의중앙선 풍산역과 백마역 생활권으로 식사 2도시 개발구역 내 아파트 단지입니다. 고양시 일산지역은 인근 개발계획 및 GTX A노선 교통 호재 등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곳입니다. 현재 사업 진행 속도가 가장 빠른 곳이기도 합니다. A노선은 파주 운정에서 킨텍스 그리고 대곡과 연신내를 지나 서울역과 삼성역, 수서와 성남과 용인을 거쳐서 동탄까지 이어지는 83km의 거리로 오는 2023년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일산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블루밍5단지 아파트는 전용면적 47평에 분양면적 57평으로 감정가는 2020년 6월 기준으로 6억 5,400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12월 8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이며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6,540만 원입니다. 입찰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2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시티블루밍5단지 아파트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8억 원, 매매 하한가는 7억 9천만 원, 매매 상한가는 8억 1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6억 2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며 6개월 전부터 꾸준한 가격 상승이 진행 중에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벽산건설이 시공하여 2010년 10월에 사용 승인되었으며 총 8개 동에 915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8대이며 경매 물건은 30층 중 24층 로얄층으로 57평이며 방 4개, 욕실 2개, 계단식 아파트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일산동구 아파트 경매 물건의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1년 11월 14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6억 6,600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공시 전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발표되는 자료의 권리 변동 현황 및 임대차 관계를 필히 확인 바랍니다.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조사된 임차 내역 없으며 소유자가 점유 중인 것으로 예상되는 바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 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사항이므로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근본 사건의 경우 큰 금액의 관리비 미납이 확인되고 있으므로 전략이 매우 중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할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고양시 일산동구의 경우 정부 강력한 부동산 대책에 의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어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강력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니 경락잔금 납부 계획을 치밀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최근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0년 11월에 15층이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9월에는 15층이 8억 2천만 원까지 거래된 내역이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산 서구 위시티블루밍5단지 아파트 인터넷 확인 메모를 살펴보면 경매 물건과 같은 동 동일 평형대가 8억 5천만 원에서 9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을 면밀하게 분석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하고 투자 목적과 운영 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를 선정할 수 있다면 성공 투자가 기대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고양시 일산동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5.4%, 매각률은 61.5%, 경쟁률은 6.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1월 25일에 진행된 위시티블루밍 3단지 아파트 경우 1차 입찰에서 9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25.8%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로 진행 중인 일산 동구 인근 진행 현황입니다. 소개 물건과 별도로 진행 중에 있으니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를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블루밍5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